안녕 젊은이들, 이 게임이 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냐? 이 요물 무기를 성장시킬 수가 있게 되었고, 칭호도 생겼고, 새로운 보스도 나왔고, 이 도깨비전의 스테이지도 사 단계까지 늘었으며, 이 기술들도 최대 각성이 이십 렙까지 풀렸다고 하네요. 굉장히 많은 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칭호를 보고, 오, 보상이 꽤나 쏠쏠하네요. 와, 무슨 천오백만 개씩? 그리고 여우구슬도 와우, 그냥 두둑하게 퍼주네요. 아주 나이스고요. 이렇게 되면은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드디어 각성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오늘 이백사십일 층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각성을 하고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봅시다. 이 각성을 하는 이유는 이 요물 성장이 옥으로 하거든요. 여기다 옥을 투자하고 나면은 이 놀이개 일 등급을 하나 못 뽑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각성 먼저 하도록 할게요. 일단 순위 먼저 봅시다. 백사십이. 와, 백사십이까지 떨어졌고, 와, 삼백 단계? 대박인데? 오늘 업데이트로 뭔가 엄청 강력해진다는 거겠죠? 아, 뭔가 굉장히 신이 납니다. 일단 각성 먼저 하도록 할게요. 각성을 하면은 이 모든 능력치들이 증가를 하고 호연 외형과 순보 delay 감소까지. 와, 각성을 했더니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네요. 이건 몰랐다. 한번 볼까요? 오, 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나요? 우와, 우와, 완전 좋잖아. 거기다 외형. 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제 스타일은 기본이다. 아니면 요거. 아무튼 스테이지 올려보도록 합시다. 스킬은 일 번으로 바꿔주고. 와, 진짜 엄청 빨라. 너무 마음에 드는데. 보스 불러내고 때리기. 와, 각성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해지긴 하네요. 여기 절대 못 잡았었는데 뭐 그냥 순삭시켜버렸습니다. 자, 각성으로 이백사십팔 스테이지까지 왔고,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자, 화질구지까지 해봤는데 화질구지도 실패를 하네요. 그러면은 이 능력치로 이 도깨비전도 한번 가봅시다. 권장 스테이지는 이백오십 단계인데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지. 자, 입장했는데 생각보다 쉽게 잡는데 그냥 퍼주겠다고 만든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 아우, 대박이죠. 아주 나이스. 사백이십삼 마리, 천육백구십이 개. 와우. 자, 이제 이 무기 성장시키고 스테이지 최대한 올려봅시다. 영혼 백이, 초과 방어력당 추가 피해량, 초과된 방어력 수치만큼 추가 데미지. 오, 일단은 해볼게요. 오, 레벨을 또 올릴 수가 있구나. 일단 레벨 안 올리고 보스 도전. 레벨 안 올렸습니다. 오, 레벨을 안 올렸는데도, 와, 레벨을 안 올렸는데도 한 스테이지 밀 수 있었고, 야, 두 번째는 살짝 버겁네요. 하지만 좀만 더 하면 깨겠는데? 레벨업 좀 시켜줄까요? 자, 오십 레벨까지 올렸고 이백삼십만 개가 드네요. 뭐 엄청 강해졌겠죠? 와, 뭐야. 오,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체력이 막 엄청 차이나게 순삭시킬 줄 알았는데, 어라? 자, 두 번째죠? 이? 어, 뭐야? 다시 한 번 더. 와, 지금 두 번째 해봤는데도 못 깨네. 이 뭐지? 각성으로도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내가 뭔가를 안 했나? 레벨을 좀만 더 올려볼까요? 자, 육십 레벨까지 올렸고 이제는 사백이십이만 개가 드네요. 보스를 불러냅니다. 오, 아슬아슬한데 또? 어? 뭐야 이거. 지금 십 레벨이나 더 시켜줬는데 아, 깨지를 못하네요. 반전인데 이거? 와, 이게 뭐야? 잠깐만요. 그렇다면은 이 무공비급, 이 방어력 무시로 한번 찍어볼까요? 일단 리셋하고 크리티컬, 방어 무시, 추가 기술 데미지 요렇게 해주고 보스 갑니다. 우와, 뭐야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 순식간에 이거지. 소름 돋았어. 대박인 걸 찾아냈습니다. 야, 드디어 방무가 빛을 보네요. 그럼 스테이지 또 팍팍 올려야 되겠죠? 야, 순식이 순삭이다, 순삭이다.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였어. 스킬 제대로 한번 찍어줬더니 기가 막혀지네요. 막 그냥, 음, 막 그냥, 막, 막, 그냥, 그냥. 자, 지금 이백육십까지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 캐릭터가 죽어버리네요. 자, 그럼 어차피 체력에도 줘야 되고 기술 패시브를 한번 초기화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 일억 있는 거는 기술 뽑도록 합시다. 기술 뽑고 초기화 한번 한 다음에 또 스테이지 올려볼게요. 오, 무료 뽑기가 또 있었어. 자, 이백만 개 정도 남기고 다 뽑았고 볼까요? 와, <gasps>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 와, 우와, 너무 많이 뽑았나? 뭐 다른 것들도 다 각성해주면은 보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 최대 각성은 해주도록 할게요. 와, 얘는 어마어마하네요. 사명. <laughs> 혼자 팔십 레벨. 와, 서른여덟 개. 아주 나이스죠? 자, 그럼 기술 제작 가가지고 전부 분해. 그 다음에 일단 얘 먼저 제작. 있는 기술들 전부 다 이백까지 찍어줬습니다. 패시브 초기화 한 다음에 액티브 싹 다 레벨업. 자, 이백 렙 찍었더니 팔천삼백, 만사백오십, 만삼천, 이만, 이만 이천. 뭐 데미지가 또 엄청나게 올랐죠. 기술훈련 싹 다. 이거는 한 칠백? 칠백 포인트 정도 주면 되겠죠. 자, 칠백 포인트 줬고 공격력 훈련 싹 다. 오케이. 자, 기술훈련도 싹 다 끝났고 보스 바로 불러냅니다. 야, <laughs> 야, 옥슨 보람이 바로 느껴지네요. 나이스. 우와! 지금 이백육십육까지 왔는데, 아니 또 죽네. 자, 주는 김에 깔끔하게 천 맞춰줬고 <laughs> 또 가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와, 지금 몇 번 도전해봤는데 이백칠십 층까지 왔네요. 그럼 여기서 이 외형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이거를 싹 다 방무로 돌려놓는 거지. 자, 일단 이렇게 해줬는데, 야, 이 경험치 삼십 퍼센트는 포기할 수가 없네요. 방어무시 칠사삼칠. 이 효과가 있을지 봅시다. 자, 지금 때리고 있는데, 오? 스타트가 살짝 좋지 못했는데, 와, 바로 역전해버리네. 오케이. 자, 칠십을 넘어섰으니까 또 난이도가 급상승했겠죠? 과연? 뭐 생각보다는 엄청 세지진 않았네요. 하지만 이백칠십일 단계가 한계인 것 같네요. 야, 이거 방어 훈련을 너무 많이 줬나? 잠깐만요. 하나만 더 해봐야지. 이 특수무공을 이렇게 주고 해봅시다. 만 오천 퍼센트가 max네요. 자, 지금 바꿔줬는데 딱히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오케이. 일단 등반은 여기까지. 랭킹을 보면은 와, 사십삼 위? 엄청 올라왔네요. 와, 여기 많이들 계시는구나. 아무튼 대박인 건 확실하고, 이제 생기는 옥들로 이걸 올려줘야 할지 놀이개를 하나 만들어야 될지 살짝 고민이 되네요. 이 놀이개가 먼저겠죠? 그럼 환수 업글 좀 하자. 하긴 또 사백만 개 모이는 데까지 시간 걸리니까 너 먼저 만렙 찍어주고, 그 다음에 너로 갈게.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 십이 요괴전 축이 생겼는데 또 뭔가를 엄청 주고, 마지막 무려 십 회 데미지. 십 회입니다. 십 회. 십 회의 데미지를 줘야 이 기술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백만 개를 써가지고 이 소환서로 바꾸는 거. 자, 그러면은 소 때려 잡으러 가봅시다. 오, 오? 일단은 스테이지가 두 개밖에 없고, 와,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오백사십 경 넣고 죽었는데? 그냥 오백사십 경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야, 오백사십 경 넣으면은 구십팔 위. 와, 오 회? 일 등분이 오 회를 넣네요. 와, 십 회는 아직까지는 불가능한 거였구나. 일단 그래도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상 많이 열렸네요. 일단 받고 싹 다 능력 취업 해준 다음에 다시. 근데 솔직히 뭐 해죽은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야, 잠깐만, 저 기술에 맞아 죽네. 여기까지 넣으면은 와, 칠십팔 위까지 올라갔고. <laughs> 저 기술에 맞아 죽는구나. 막 때리고 빠르게 쫓아가서, 야, 벌써 쓰면, 오, 피한 건가요? 피한 것 같은데? 지금 우연히 피한 것 같죠? 다시 한번 확인해봐야지. 그, 깜빡, 이거, 이거 할 때 도망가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이때 도망가고. 어? 아니네? 윗열에 있어 볼까?
요때 피하고. 아, 그냥 한 세 번째 이동할 때 그냥 죽어버리는데? 일단 기술이 문제가 아니고 이 세 번째. 오, 일단 피했죠? 오케이, 또 피했고. 샥! 오, 뭐 많이 넣긴 했는데 뭔가 제 뒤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짱 박혀가지고. 오! 오호라! 아, 아니네. 그래도 여기 짱 박혀서 때렸더니 천이십이 경. 위에 짱 박혀볼까? 여기서 살짝 피했다가 지나갈 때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해볼까? 어? 아니지. 잠깐만요. 점프 뛰어서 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점프 이렇게 뛰면은 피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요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겐. 오케이. 아, 이거 컨트롤이, 컨트롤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한 거였네. 하지만 많이 다져놨죠? 이렇게 사, 차, 사사사. 와, 일단 대기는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비효율적인가? 일단 모르겠고 끝까지 버티기라도 해봅시다. 일단 사정권이네. 가운데서만 쳐도 사정권이에요. 사정권. 좋았어. 이거다. 이 점프만 제대로 쪄주면은 해결이 될 것 같다. 어차피 사방으로 다 맞기 때문에. 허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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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사삿 호소솥 따 후사삿. 아, 맞았고요. 하사사삿. 아! 미리미리 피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호차. 올 때 됐고, 그렇지. 올 때 됐고, 그렇지. 또 올 때 됐고. 이거지, 이거지. 나의 컨트롤을 보아라. 나는 찾아냈다. 드디어. 아이, 마지막 풀딜. 아, 욕심내다가 삼 초 남기고 죽었는데 이천칠백육십삼 경. 일단 저 방법으로 랭킹 삼십일 위까지 안착할 수 있었습니다. 야, 근데 저 방법으로 일 회? 이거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오늘도 이 게임 업데이트를 굉장히 재밌게 즐겨봤는데, 뭐 칭호고 이 도깨비전이고 뭔가 해자스러움으로 가득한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 은근 재밌네요. 거기다가 보상까지 개꿀이었다. 이거 데미지 좀 늘어나면은 또 백오십만 개 생기고 금방 주장 노리게 또 만들 수 있겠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야, 신났다.